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공동주택 경리실무 이 시간에는요, 이번 시간에는 온라인 법인 설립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웬 뜬금없이 사실은 온라인 법인이냐라고 물어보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이라는 주식회사를 하나 작게 회사를 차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제가 온라인으로 설립 신청을 했어요. 한 40만 원 정도 들잖아요. 법인세 신고하는 게. 그래서 그거를 그냥 제가 이 회사를 회계사님이랑 그다음에 세무 담당하시는 회계 전문가가 있으셔가지고요. 그분들과 함께 제가 이거 법인을 신청을 했습니다. 2022년 제가 지금 하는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주식회사인데요. 이거는 2022년부터 집합건물 회계감사가 이제 의무화가 됐어요. 이게 뭐냐면 아파트, 공동주택은 예전부터 이게 300세대 이상은 의무화잖아요. 회계감사가. 근데 이제 상가 같은 경우도 전유 부분 소유자가 150세대 이상이면 의무적으로 매년 1회 시행하도록 되었습니다. 그리고 50에서 149세대는요, 소유자, 세입자의 5분의 1 이상 찬성이 있으면 의무적으로 시행을 하여야 합니다. 2022년 1월 1일부터 2022년 12월 31일 분에 대해서 2023년에 회계감사를 의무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예전부터 이런 회계감사나 이런 쪽에 관심이, 교육이나 이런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취업을 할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막 고민을 여러 가지를 하다가 더 늦기 전에 이렇게 회계 사무실을 하나 개설하는 게 맞겠다고 생각해서 뜻이 맞는 분들을 모아서 이렇게 함께 하게 됐고요. 현재 공인회계사 그리고 우리관리, 제가 W 위탁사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관리 회계 매니저 출신 회계 전문가 2인하고 집합건물 관리사, 현직 공동주택 실무 강사 3인, 그리고 세무 전문 주택관리사 이렇게 해서 한 분하고 이렇게 해서 5명이 함께 법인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집합건물 전문가 집단이고요. 회계 문제 해결부터 추후 관리 교육까지 연계해서 가르칠 예정입니다. 회계 컨설팅은 저희가 주로 할 업무는요, 회계 오류 수정하고 이거에 따라서 이제 재무제표 구성 명세서 없는 분들 만들어드리고 회계 점검 보고서를 작성해 드릴 겁니다. 대행 사업은 회계 대행하고 부가 대행을 할 예정이에요. 교육 사업은 오프라인 강의, 이제 코로나가 좀 없어지면 오프라인 강의를 하고요. 홈페이지를 통해서 Q&A 받고 유튜브 그리고 mailing 서비스를 할 예정입니다. 현재는 지금 회사는 가산동 쪽에 있고요. 디지털 단지 쪽에 있습니다. 제가 상담이나 문의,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추후에 전화가 지금 전화 개통 중이거든요. 그래서 전화 개통이 되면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이메일 egbuild, build, build, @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하기 위해서는요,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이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거기 들어가시기 전에 여러분, 이걸 하시기 전에 그 법인 설립 시 확인사항 요거 읽어보시고요. 법인 설립 매뉴얼 요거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좀 어려우실 거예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은요, https www.startbiz.go.kr입니다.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이라고 치시면 되세요. 한 4, 50만 원 정도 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법인 직접 하지 않고 그 사무소에 맡기면. 근데 이게 여러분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읽어보고 하셔야 합니다. 자, 맨 처음에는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에 들어가셨으면 로그인을 누르셔요. 로그인을 누르고 새로운 법인 설립을 하려면 이 로그인을 하셔야 되거든요. 어쨌든 새로운 법인 설립하기를 클릭하셔도 돼요. 그러면 그냥 여기 비밀번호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아이디랑 비밀번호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온라인으로 설립 시는 로그인 시 대표자 본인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새로운 법인 설립하기를 클릭을 하세요. 똑똑 클릭을 하시면 이제 회사 기본 정보에 대해서 넣는 칸이 나옵니다. 이거는 제가 넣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회사를 그 이름이 혹시 다른 사람이 쓰는 게 있는지, 그리고 혹시 어떻게 공고는 어떻게 할 건지, 공고 매체는 어딘지, 공고 홈페이지는 어딘지, 회사 주소는 어딘지, 이렇게 그 다음에 본점 전화번호, 그 다음 팩스번호 이렇게 물어보실 겁니다. 요거를 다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회사명 같은 경우도 본인이 정해 놓으셔야겠죠. 미리 생각하시기 전에 미리 잘 정해 놓으셔야 되고, 보통 서울은 이게 이제 매일경제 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회사가 있는데요. 그거는 정관에 들어가시면 정관에 몇 가지 있거든요. 그 중에서 내가 선택하는 거. 근데 이걸 제가 여기다가 매일경제에다가 연락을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연락을 해서 우리 거 좀 실어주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법인 설립이 신청이 되면 저절로 서울 같은 경우에는 매일경제신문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매일경제 서울특별시 공공홈페이지 이렇게 쓴 거예요. 그리고 본점 주소랑 본점 이동 전화 이런 거, 주소 있잖아요. 이런 것도 정확히 계약서상에 있는 주소를 가지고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 주소가 나오는데 알파벳이 입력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A동 몇 호, B동 몇 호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는 한글로 A동, B동 이렇게 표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회사 기본 정보를 입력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는 구성원 및 주식정보, 주식의 유형에 기명주식, 그리고 우리는 보통주다. 요거는 여러분들 그 정해진 주식 유형이나 발행 주식의 종류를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발행 주식의 형태가 액면이냐, 이것도 이제 결정하셔서 한 주의 금액이 얼마냐, 그래서 한 주의 금액에 발행할 주식 총수를 곱해본 자본금이 나오겠죠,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이 결정을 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설립 시 발행하는 주식 총수가 몇 개냐, 모든 구성원의 총 출자 지분, 그리고 혹시 공동대표시면 공동대표다, 아니면 아니다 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한 주에 5,000원 정도 해가지고 몇 주를 이렇게 발행을 했고, 그 자본금이 총액이 얼마고, 그거에 설립 시 발행, 만약에 자본금이 3천만 원이다 그러면은 한 주의 금액이 얼마고 이 금액 발행할 주식의 총수 나오겠죠. 그리고 설립 시 발행하는 주식 총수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법인 설립 시 구성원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이건 이제 제 거를 입력을 한 거예요. 성명, 주민번호, 구성원 주소. 구성원 주소는 반드시 어디에 있는 걸 써야 될까요? 등기부 등본상이나 가족관계증명서에 있는 그걸로 그대로 쓰셔야 합니다. 전화번호, 이메일, 발기인 여부. 내가 발기인이면 발기인 대표, 아니면은 아니다. 그리고 대표이사, 주당 인수금액이 얼마고 출자 지분이 얼마다. 그러니까 등본상에 주소 정확히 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분, 성명 누구다. 이분은 이사, 발기인들을 전부 다. 그러니까 발기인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주식을 투자하신 분들 있죠? 투자자들이에요. 그래서 주식 그 자본금을 내신 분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분들을 다 이렇게 일일이 기재를 해주셔야 돼요. 그 외에 반드시 넣어야 되실 분이 대표이사 외에 반드시 지분이 없는 자, 감사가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감사는 여기 보시면 출자 지분이 없죠. 그 주당 인수금액도 없죠. 발기인 여부에 지분이 없는 자를 쓰셔야 합니다. 요거는 여기에서 유의할 건 뭘까요? 미리미리 받아놓고 저희 우리 발기인 이사나 이런 분들 거 있죠? 다 받아놓고요. 그분들 주소를 그대로 입력해 주시고, 대신에 법인 발기인 구성원 모두 입력해야 하고요. 반드시 등본상의 주소를 쓰셔야 되고요. 여기에 반드시 들어가는 게 뭘까요? 대표이사 외에 지분이 없는 분, 감사가 꼭 있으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감사예요, 감사. 이분은 지분 없는 자, 감사. 어렵지 않으시죠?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업 목적 및 기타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집합건물 회계 컨설팅, 집합건물은 여러분 그냥 상가만 집합건물이 아니에요. 공동주택이나 아파트나 주상복합이나 이 모든 걸, 빌라나 이런 걸 모든 걸 포함했을 때 집합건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는 사업 목적 및 기타가 집합건물 회계 컨설팅, 집합건물 교육업, 회계대행업, 부가대행업, 광고 및 광고대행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고요.
이 사업 목적 및 기타 여러분 너무 이렇게 조금만 쓰시지 말고요. 이거 정관에 있거든요, 여러분. 정관에 이걸 쓰셔야 되는데 조금만 쓰면 나중에 이거 다시 막 법인 막 수정하고 그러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실 사업이 있다면 여기다가 다 기재를 해주셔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결산 기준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12월 말이었어요. 그래서 12월 말로 이렇게 써줬고요. 저희는 기업 형태는 일반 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반 기업이라고 써준 거예요. 그 다음에 전자서명을 할 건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런 게 다 필요해요. 요거를 제가 다 넣을 거예요. 요걸 다 넣기 전에 넣고 대표가 먼저 일괄 전자서명을 승인을 하고 발기인들도 모두 전자서명을 승인하고요. 감사가 전자서명을 승인해야 돼요. 이때는 각각의 공인인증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장에 먼저 하고 나서요. 대표가 먼저 이제 일괄 전자서명을 승인하죠. 그리고 발기인들한테 모두 연락을 하는 거예요. 발기인들 먼저 가입을 해두세요. 여기 온라인 이거 이름 뭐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온라인 법인 설립 서비스 여기에다 가입을 다 해주세요 라고 미리 말을 해놨다가 이분들한테 다 서류 됐으니까 사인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발기인들하고 감사님이 전자서명을 승인을 합니다. 이때는 공인인증서 필요하죠. 서식 신청서를 개별적으로 전자서명하면은 여러 번 전자서명에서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자서명은 서식 신청서를 모두 작성한 후에 일괄 전자서명 버튼을 통해서 한 번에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서식 신청서를 전자서명하기 전에 필시, 필히 개인정보 수집 및 제3자 정보 확인한 다음에 동의해 주세요. 뽁뽁, 여기 뽁뽁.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일괄 전자서명 있죠? 여기다 하시면 돼요. 요거는 누가 넣을까요? 네, 요거는 우리 법인 설립하시는 분들이 넣겠죠? 여기까지 넣는 거예요. 정관을, 제일 어려운 게 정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정관을 딱 누르죠. 그럼 여기 내용들이 있어요. 쭉 일반 정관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와요. 거기 중에서 내가 꼭 변경해야 될 내용 있잖아요. 그 내용만 거기다 수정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좀 제일 어렵겠죠. 그 다음에 잔액 잔고증명서 신청서는요. 요거는 그냥 내가 그 계좌번호랑 그거만 입력을 하면 이분들이 알아서 여기서 그 신청, 그 확인을 해줍니다. 이게 비용이 2,000원이 들어요. 확인하는데 한 개당 2,000원이겠죠. 저희는 한 개밖에 안 만들었기 때문에 개인 통장이에요. 이거는 법인이 되기 전이, 아이고 죄송해요. 법인이 되기 전이죠. 제가 미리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잔액 이 통장에다요. 개인 그 대표가 자기 통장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 통장에다가 우리 발기인들이 주식 그 자본금 있잖아요. 걔네를 먼저 집어넣어야 돼요. 그 다음에 그걸 여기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발기인 회의록도요. 발기인 회의사록도 요거 여기 누르시잖아요. 작성하기 누르시면 내용이 나와요. 거기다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3인, 이사가 3인 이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사회 의사록이 필요 없었어요. 3인 이상이면 여기다 넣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법인 등록 면허세 신고서 요거를 선택을 할 건데요. 요거는 뒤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요거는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뒤에 가서 자세히 설명할게요. 법인 면허세 신고서 작성하면 되고요. 법인 등기 설립 신청서 요거는 어디서 할까요? 이거는 대법원 들어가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법원 들어가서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법인 인감신고서, 그 다음에 사전동의서, 주식 발행사항 동의서, 주식인수증, 취임승낙서, 그 다음 주주명부, 이사감사 조사 보고서 이런 거는 다 직접 들어가셔서 작성해 주시는 것들도 있고 나온 거에 그냥 체크해서 승인만 해주셔도 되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런데 이제 뒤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읽어보죠. 이사회의록은 이사가 3인 이상 작성하는 거고요. 법인 설립 등기 신청서 전자서명은 법인 설립 등기 신청 시에 진행해요. 이게 법인 등기 신청서 요거 있잖아요. 요거는 법인 설립 등기 신청 시에 진행하게 되는 거예요. 조사 보고서는 법인 설립 시작하기, 잔액증명서 발급 후 지분 없는 자가 작성합니다. 이건 뒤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정관의 중요한 상황은 반드시 본인이 체크해서 확인하시고요. 그 내용이 변경돼야 하는 거, 뭐 만약에 증권이 한 주당 얼마다라던가 주식이, 그리고 몇 개를 발행한다, 그리고 뭐 며칠 동안에 주주가 발행되면 주주가 며칠 동안, 보통 뭐 3개월 이렇게 돼 있는 경우 있어요. 뭐냐면 12월 말일 날 하고 주주를 이제 주주 회의 하잖아요. 그거를 뭐 15일 내로 15일 정도로 해놔야지 그 이후로 이거를 사고팔고 할 수가 있거든요. 뭐 그런 것들. 그리고 잔액고 증명 신청서는 제출 필요 없어요. 직접 조회하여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회 비용은 건당 2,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발기인 의사록은요. 내용을 체크해서 입력하시면 되고요. 법인 등록 신고 시 밀집 지역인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게 등록 면허세예요. 여기 보시면 물건 종류는 법인, 물건지 주소 이거 명확하게 쓰시고요. 신고, 납부 관할지, 그 다음에 우리가 과세인지 일반 과세인지, 여기 보시면 중과세라고 제가 썼잖아요. 이거는 서울 지역이라던가 인구가 밀집 지역이 있거든요. 경기도 이런 데는 여러분 중과세 지역이에요. 이런 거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등록원인, 영리법인 성립과 불입, 그 다음에 정률, 그 다음에 등록물 건수는 저는 한 건이었기 때문에 한 건, 그 다음에 자본금, 그 다음에 세율은 12%예요. 저희가 자본금은 조금만 넣었어요. 그 다음에 등록면허세, 그 다음에 지방교육세 해서 납부세액이 40만 5천 원이에요. 이거는 저희가 중과세이기 때문에 금액이 좀 큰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 등록면허세 및 지방교육세는 금액 차익이 발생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모코드는 등록면허세고요. 물건 종류는 법인, 그 다음에 납세자는 성명, 주소, 전화번호, 주민번호, 그리고 물건지, 주소, 등록원인, 과세표준, 법인 등록면허세. 이거는 이제 일반 과세인 경우에요. 중과세인 경우 얼마, 그리고 위에 법인 등록세 예상 납부액은 자본금이나 본점 소재지에 따라서 추후 납부 시 금액이 달라질 수 있어요. 아까 11%라고 제가 12%, 1000분의 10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전자납부번호, 납세번호 이렇게 해서 쭉 뜨게 됩니다. 과세관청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 과세관청은요, 본인이 만약에 저희는 가산이었잖아요. 그래서 금천세무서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그 등록 면허세 및 지방교육세는 금액 차이 발생할 수 있다 그랬고, 서울 및 경기 지역 등 중과세 지역, 인구 과밀 억제 지역인 같은 경우에는 그 중과세 지역으로 표기하시면 됩니다. 자, 법인 등록 면허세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길어서 제가 다시 연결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laughs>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